시어머니의 학대를 주장하는 전화 한 통에 동생은 한달음에 달려왔다.
아들, 이제야 왔구나. 내가 저것한테 구박받아 뼈가 녹는다. 밥도 안 줘, 물도 안 줘, 화장실도 안 데려다 줘.
형수, 우리 집에서 돈 대면 어머니는 잘 모시기로 약속했잖아요. 어머니 전화 받았을 땐 설마 했는데 이게 잘 모시는 겁니까?
제가 안팎으로 뛰어다니며 모셨는데 이제와 모든 게 제 잘못이라고요? 오전에만 몇 번을 화장실 가시겠냐고 여쭤봤는데 싫다고 하신 걸 저더러 어쩌라고요?
동생은 형수가 어머니를 학대했다고 믿고 어머니를 자신의 집으로 모셔오기로 결심하는데,
엄마, 우리 집으로 가요. 이런 꼴 보려고 돈 붙인 거 아닙니다.
제발 좀 모시고 가세요. 차라리 저희가 돈을 드릴 테니.
나 며칠 출장 가니까 어머니한테 소홀하면 안 돼. 형수처럼 굴지 말고.
형님 혼자 애 보면서 어머님 모시는 게 어디 쉬웠겠어요?
뭐가 그렇게 어렵다고? 그냥 밥상에 수저 하나 더 놓는 건데.
며칠 뒤 평화는 깨지고 시어머니의 본격적인 시집살이가 시작된다.
반찬이 이게 다야? 네 형님 집에선 매번 상다리가 휘어지게 차려줬는데.
어머님이랑 저 둘뿐이라 많이 하면 다 버리게 되잖아요. 갈비탕도 따로 끓여놨어요.
사온 갈비에 살점이 하나도 없네. 고기 주기 싫으면 말을 하지. 어쩐지 부지런 떤다 했다. 내 아들 눈피에 내 쌈짓돈이라도 훔치려는 게냐? 큰애가 보낸 돈 당장 내놔. 하루라도 내 손에 있으면 없어질지 어떻게 알아?
어머님, 밤에 깨시면 힘드시니 주무시기 전에 화장실 한번 다녀오세요.
싫다? 안 갈란다. 아가, 나 화장실 좀 가자. 큰 거 마렵다, 큰 거. 안 나와서 그냥 잘란다.
밤새 며느리를 괴롭히던 시어머니는 출장에서 돌아온 아들에게 며느리가 돈을 훔쳤다는 거짓말까지 늘어놓는데,
아들아, 내 형이 피땀 흘려 보내준 돈이 감쪽같이 사라졌다. 저게 틀림없이 훔쳐간 게야.
당신 어떻게 형수보다 더해? 어머니 돈에까지 손을 대.
나 아니에요. 네, 남이라 못 믿으시겠죠. 그럼 피부치인 아드님이 직접 모시라고요.
결국 자신이 직접 어머니를 모시게 된 아들. 하지만 그제야 형수와 아내의 고통을 깨닫게 된다.
엄마, 이게 왜 여기서 나와요? 숨겨놓고 왜 죄 없는 내 아내를 도둑으로 만들어요?
저 애가 슬쩍 다시 갖다 놨을 수도 있지.
제발 억지 좀 그만 부리세요.
모든 진실을 알게 된 형제, 어머니 문제에 대한 마지막 결단을 내려야만 했다.
이제 알겠냐? 이건 우리 모두의 문제야. 저 버릇 못 고치시면 요양원 보내드리는 수밖에 없어.
알았어, 형. 형 말대로 할게. 형수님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여보, 내가 다 잘못했어.
이간질하는 시어머니 더는 참아주면 안 된다면 좋아요를, 그래도 참고 모셔야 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